폴리가 읽어주는 오늘의 미국 뉴스.
오늘 뉴욕타임즈의 일면에는 조지 플로이드 시위대의 모습을 싣고 있습니다. 젊은 흑인 여성 두 명이 I can't breathe, 숨이 막혔어 라는 글을 새긴 흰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주먹을 쥔 한 손을 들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헤드라인으로는 They made history in the nineteen sixties and see it on the march again 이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닥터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함께 민권운동을 위해 행진했던 일흔아홉 살 Rutha Mae Harris씨와 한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지 플로이드 씨의 사망을 규탄하는 시위대를 향해 I love it, I love it. It has surprised me and gives me hope. I thought what I'd done was in vain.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뜻밖이었고 저에게는 희망을 줍니다. 나는 내가 전에 한 일들이 다 수포가 되었는지로 알았어요. 라고 번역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닥터 마틴 루터 킹과 함께 민권운동을 함께 했었던 사람들은 조지 플로이드 시위대가 얼마나 급속도로 미 전국으로 퍼진 것에 대해 다 놀래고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데모와 움직임, 즉 movement는 다른 것이라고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타오르는 불은 곧 다시 꺼질 수 있다라는 경고도 하고 있는데요. 조지 플로이드 시위대가 뚜렷한 목표와 전략이 있어야 사회적인 변경을 시키는 법안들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다음은 대법원에서 어제 오 대 사로 한동안 칠십여만 명의 DACA 수혜자들을 보호하는 판결을 내렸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트럼프 행정권이 DACA 프로그램을 지금 중단할 수 없다라는 판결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공약 중 하나가 저지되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러나 이 판결은 DACA 프로그램이 옳고 그른 것을 결정한 것이 아니고 이 프로그램을 정지하는 절차에 문제를 삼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권이 원하면 다시 시도를 할 수도 있다라는 판결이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결과는 DACA 수혜자들이 한동안 계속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악을 피한 다행한 판결이었다는 기분이 드는 소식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법원을 향해 그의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번 대법원 판결을 These horrible and politically charged decision coming out of the Supreme Court. 대법원에서 매우 악스럽고 정치적인 판결이 나왔다고 한 말을 싣고 있는데요. 그러나 DACA 수혜자들은 대법원 앞에서 감사하다라는 뜻을 수천여 명이 모여서 전달했다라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지난 토요일 윌리엄스버그 브루클린 공원에서 맨해튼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두고 잔디에서 담요를 피고 social distance를 지키며 좋은 날씨를 지키는 뉴요커들의 장면을 싣고 있습니다. 헤드라인으로는 New York, much more social, much less distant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격리되었던 뉴요커들이 야외를 즐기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뉴욕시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개봉 phase 투로 들어갈 것이라고 빌 디블라지오 시장이 발표했다라고 하는데요. 지난 화요일에는 최악의 사월 팔 일 칠백구십구 명 사망자 숫자에서 오직 열아홉 명으로 줄어졌다라는 소식도 싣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뉴욕시 reopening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나 뉴요커들이 social distancing을 지키고 있지만 마스크를 항상 쓰는 것을 꺼리고 있어 제이 차 감염이 우려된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욕주 실업자 보험 신청 숫자가 십삼 주 연속으로 또다시 백만 명을 넘었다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Layoffs keep coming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산산조각이 난 뉴욕 경제가 회복하려면 긴 세월이 필요할 것이라는 우려스러운 전망을 내놓고 있는 기사였습니다. 이상이 오늘 뉴욕타임즈의 주요 헤드라인들입니다.